지난 칠월 십구일 보건복지부에서 위기 임산부 그리고 아동을 보호하기 위한 새로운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이 제도의 주무부처 보건복지부인데요. 이기일 복지부 제일 차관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이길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할 얘기가 많아서 자료도 많이 준비하셨어요.
많습니다. 예.
먼저 위기 임산부와 아동보호 제도의 도입 배경 말씀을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예.
필요성이 있습니다. 사실 잘 알다시피 지난해 유월 달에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 영아 두 명이 냉장고에서 발견된 사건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걸 보니까 아, 상당히 어려운 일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아이가 태어나게 되면 열두 시간 만에 비형 간염 백신을 맞습니다. 그럼 임시 신생아를 받게 되는데 신생아로 받고 나서 한 달 내로 읍면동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예.
근데 신고를 안 한 사람들이 발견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전수조사를 해보니까 만 천구백십오 명이 십삼 년간 그 신고를 안 한 상태가 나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한 만 명 정도는 이렇게 그 생존을 했습니다.
예.
근데 팔백팔십 명은 사망을 했고 나머지 이백육십 명은 지금 수-, 그 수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 기관에 같이 회의를 해가지고 아이가 태어나게 되면 반드시 출생신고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고요.
예.
그래서 그런 제도 만든 것이 의료기관 출생통보제입니다. 병원에서 아이를 낳게 되면 그 아이 낳는 기록이 바로 심평원을 통해서 우리 시읍면으로 통보가 되고, 그러면 시읍면에서 기다렸다가 신고를 한 달 내로 하게 되면 괜찮은데 안 했을 경우에는 바로 직권으로 신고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돼 있는데요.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 하나 이제 또 어려움이 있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신, 그 병원에 안 가는 사람도 있, 있지 않겠어요?
음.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가명으로도 신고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그게 보호출산이라고 제도가 되겠습니다.
예. 말씀을 들어보니까 출생통보제라는 거는 이제 꼭 부모님이 신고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신고가 간다는 말씀이시고, 예, 보호출산제도는 뭐 병원이 아니라 집에서 만약에 출산하는 경우, 그럴 때도 역시 어, 대신 이렇게 통보가 간다는 말씀, 그렇게 이해해야 됩니까?
예, 예. 아, 그 약간 좀 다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보게 되면 병원 그 우리가 천 명의 아이를 낳게 되면 구백구십팔 명은 병원에서 낳습니다.
예.
그래 병원에 낳게 되는 분들은 당연히 출생 병원에 출생 신고된 그런 것이 읍면동으로 가서 이 자료가 가는 겁니다.
그렇죠.
간 다음에 한 달 내에 보통 출생 의무가 되게, 되게 돼 있거든요.
예.
한 달 내에 신고를 해서 신고가 됐으면은 괜찮은데 어. 신고 안 됐다고 그러면 그때는 다시 한번 신고를 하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도 안 하게 되면 그것은 시군구에서 신고를 자-, 직권으로 합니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자기가 이 아이를 이렇게 갑자기 뜻하지 갖게 됐는데 병원에서 낳게 되면, 낳게 되면 자기 신분이 밝혀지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지금도 베이비박스가 우리나라에 두 군데가 있는데 이 베이비박스 오는 분들이 한 일 년에 백이십 명쯤 됩니다.
예.
그중에서 사실 구십 퍼센트 정도는 병의원에서 낳게, 낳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런 분들이 병원을 안 가게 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쌍둥이 제도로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익명으로, 익명으로 가명으로 신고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저희가 만든 겁니다. 두 제도가 함께 시행이 돼야만이 병원에서 난 사람들은 출생통보제로, 가기 어려운 분들은 보호출산제로 그렇게 서로 제도를 만든 겁니다.
아, 안전제도의 하나의 안전제도 하나에서 완벽하게.
그렇습니다. 보완제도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위기 임산부에 대한 산모들의 지원, 그리고 아동에 대한 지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제가 판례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자, 보십시오. 뜻하지 않은 임신 일삼공팔로 전화하셔야 일삼공팔 번이 저희의 대표 번호입니다. 스물네 시간 비밀 상담을 해주게 되어 있고요.
예.
여기에는 지역 상담기관 열여섯 개가 있습니다. 전화를 쓰게 되면 서울 같은 경우는 엘알원, 또 예를 들면 제주 같은 경우는 애선이라고 그쪽에서 받습니다.
예.
보통 세 명, 여섯 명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예.
전문 상담을 해주고 혹시라도 이 오기가 힘들면 찾아가서 상담을 또 해줍니다.
어.
그리고 같이 상담을 해서 원가정 양육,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아, 내가 키우기 어렵다 그러면 보호출산 되지만 그렇지 않게 되면 스스로 키울 수도 있게 해주고요. 만약에 키울 수가 없다 그러면 보호출산 상담을 해줍니다.
예.
그리고 가명으로 산모의 이름이라든지 주소 같은 걸 가명으로 처리를 해줍니다.
다 가려줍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산전진찰이라든지 출산을 해주고 산후 지원을 해줍니다. 이 비용은 국가에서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어허.
그리고 요 태어난 아이가 있잖아요.
예.
아이는 아동 보호를 합니다. 때로는 입양으로 위탁 가정에서 보호를 해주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동 정보는 영구 보존하게 되어 있는데 아동이 성인이 되게 되면 그때는 정보를 부모의 동의를 받아서 하시도록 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일삼공팔 번인데요.
예.
하나의 아동, 이, 이 삼자는 산모가 비슷하잖아요. 하나의 아동과 산모도 걱정은 제로. 그렇지만 팔, 뉘면 무한대입니다. 정부 지원은 무한대로 해주겠다. 그런 걸로 일삼공팔 번입니다. 뜻하지 않은 임신이 있을 때는 꼭 일삼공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일삼공팔. 예. 반드시 기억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부에서는 약간 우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제도 꼭 필요한 제도이기도 하고 어, 이렇게 생명을 잃는 아기들이 있는 거잖아요. 이 생명을 구하기 위한 제도이기도 한데 혹시 가명출산 이게 어, 부작용으로 좀 악용되는 건 아닌지 이런 우려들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예, 저는 역으로 이것은 생명을 살리는 제도라고 봅니다. 이런 아, 뜻하지 않은 임신이거든요. 그런데 많은 케이스가 이런 것은 인공임신 중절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도가 생겼기 때문에 이것은 아이의 생명을 살리는 제도다. 정말 우리 저출생 시대잖아요. 아이 한 명, 이 천하보다 귀합니다. 저희는 아이를 살리는 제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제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 제, 제도가 이제 시행된 지 이제 한 달 정도 좀 지난 것 같습니다. 현장의 반응이 궁금합니다. 예.
예, 저희가 칠월 십구일 날 두 제도 동시에 시행이 됐습니다.
예.
오늘 이십오 일째가 됐는데요.
아, 보니까 출생통보제는 벌써 만 사천 건 정도가 신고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보통 한 육백 건 정도 이렇게 되고 되어 있고요. 또 이게 지금 우리 보호출산제 있잖아요. 지금 한 삼백삼십 건 정도가 우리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내가 상당히 힘들다, 너무 어렵다는 전화가 왔고요. 그중에서 열세 명이 이미 출산율 신고를 저희한테 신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례를 보니까 하나만 말씀드리면 정말로 이렇게 십 대 말입니다. 그런데 뜻하지 않게 갑자기 아이가 생겼는데 정말 감당할 수가 없어가지고 정말로 임신 중절을 고민하고 있었는데 일일 전화를 준 겁니다. 전화를 주다 보니까 우리 여기 있는 상담원이 너무 걱정하지 마라, 우리한테 와라. 그렇게 상담을 해서 설득을 해가지고 이분이 오고 결국은 출산을 잘 출산을 한 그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 이 제도는 정말로 이 그, 만약 이거 없었다고 그러면 그 십 대 산모는 어떻게 했겠습니까?
예.
아이를 정말 잃을 수도 있는 그런 건데 정말 아이를 지지를 해주고 상담을 해주고 같이 병원에 가주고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살린 케이스가 벌써 열세 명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소중한 제도라는 말씀드립니다.
네.